좀 손해보는 기분이 좀 있어가지고. 어? 잠시만요, 동글님. 일단 아무무 올려주시고 딱 연구가 끝난 덱이 있거든요. 무적 아무무 덱 보여드릴게요. 수호자 타릭 사수세.
네.
어, 사수호자 걸렸죠? 자, 이제 딜러 하나 집어주시면 좋겠죠. 저 삼 번 돌려주시고 일, 이 번 돌려줄게요. 네, 끈질긴 연구 먹어줄게요.
네네.
팔고 레벨업해서 이제 코르키 하나 넣어줄게요.
어, 그리고 사수호자라서 필드량이 커요.
수호자 타릭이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다수호자가 너무 강력해요, 초반에.
네. 음, 사수호자 빌드업이 너무 세다.
근사한 딜러 하나 넣어주면 예를 들어 바드.
어, 바드 좋은데요?
이렇게 좋은 상황 게임하면서 많을 수가 없어.
음, 이게 딱 그런 상황 왔으니까 일 등 가보죠. 이길 수 있나요?
음, 할만은 한데 그냥 지지직 한번 해주고.
어, 수호자 쉴드. 바드궁 한 번 더. 해낸궁.
어우, 너무 좋죠.
오.
아, 이러면 근데 저희 덱을 좀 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펑크 하셔서 저희가 아무무 삼성을 찍기가 힘들거든요. 백수도 그렇고.
음.
사실 이번 판도 아직 케일 리롤도 가능하고 저희 장갑 케일 한번 먹어볼까요?
장갑 케일 일단 챙겨줄게요. 오, 모데 두 마리.
어, 케일만 넣어줄게요. 질 것 같으면 대천사 넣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넣어주세요. 질 것 같으니까.
자, 무무야. 세 번은 좀 힘들겠구나.
그래도 아무무 딜이 그냥 세죠.
맞아요.
그냥 저희 별로 한 거 없이 수호자 타릭을 샀을 뿐인데 다연승.
다연승. 현혹이라도 받을까요?
음, 그거 넣으면 이자를 못 볼 것 같아요.
네. 아, 여러분 여기는 못 이기죠. 사실 세나 의식해가지고 배치를 다 떨어뜨려 놓기는 했지만 그래도 못 이기죠.
어?
아, 현혹?
아, 현혹 못 찾았잖아요, 제가. 이거 이제 아무무 잠시 내려놔 볼까요?
음.
바드도 내려주세요.
오.
오. 다시 한 턴 쓰죠. 네, 이러고 두 턴 뒤에 리롤 치면 되거든요. 도장 저 아무무 넣어줄게요.
아, 근데 사수호자 진짜 단단하긴 하네요, 애들.
그쵸. 저희 진짜 빌드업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바드가?
아, 너무 아깝다.
아, 네 방을 저기다 꼽았어야 되는데.
이- 음, 근데 이거 저는 쌍공케이를 별로 안 좋아해서 한 번 돌려주시고, 샘보다는 저 이 번 증강체가 엄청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저 일 번도 돌려주세요. 어, 이 번 먹어줄게요. 이러면 이제 타릭 파시고 리롤 한두 번만 쳐볼게요. 어, 이거 사죠. 릴리아 사주시고 네, 넣어주시고 저 아무무 대신 모데 도장 이제 나르, 아, 케넨 주시고 저 왼쪽 다 팔아주세요.
네네.
케넨 찌지직 하면 또 숨 못 쉬죠.
따, 따, 따.
나이스. 한번 쓱 다시 훑어볼까요? 이게 reroll deck 할 때는 진짜 정찰을 계속 해야 돼요.
음, 아직도 징크스 많이 쓰고 있고요.
자, 이번 판. 오케이. 이러면 저희 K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저는 끈질긴 연구가 오히려 reroll deck 전용 증, 그, 뭐, 할 때 먹으면 진짜 개사기 증강이다 하는 증강이다.
오, 리롤덱 할 때 오히려 좋다.
reroll deck 할 때 제일 힘든 게 사실 레벨업 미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를 이제 끈질긴 연구가 채워준다. 이런 느낌으로 곡궁이 제일 좋긴 해요. 나이스. 저는 이거는 시원하게 K 반판 하죠.
네.
나를 팔아주시고 지금 좀 쓸게요.
여기서 파나요, 그냥?
네네. 돌려주세요. K 좋고요. 히프 좋고요. 사십 원까지. 나이스. 아칼리. 오케이. 이번 판 일단은 이러면 이 등은 확보했어요.
이 등은 확보했다. 벌써.
너무 잘 나왔어요. 기물이.
음. 약간 나를 쓰다가 이제 좀 바꾸는 식으로 할 줄 알았는데 팔고 그냥 돌려버리네요.
이게 지금 돈도 여유 있고 레벨업도 충분히 밀 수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서는 한 턴 그냥 넘기기.
네.
케넨 대신 그냥 아칼리 넣어주죠. 아칼리 도장 넣어주시고 케넨 팔고 아칼리 도장 넣어주시고. 이번 판 이미 일 등이다. 약간 이런 마인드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미 상황이 너무 좋다.
그리고 실제로도 상황이 좋다.
음. 아, 하나만 더. 까비.
좀 돌려볼까요? 칠 레벨에는 이게 선받자가 잘 안 나와요.
어? 펜타킬 케일.
너무 좋아요.
너무 좋나요?
네네. 모델도 일단 찍어보죠.
돌리나요?
아, 네네. 돌려서 삼성 찍어보죠. 한 장을 딱 뽑으면 칠 레벨 리로 쳐도 되거든요.
레벨 한 장만 더 찾고.
네네. 이거 K를 일단 자식에 써주세요. 그리고 여러 펜 K 넣어주시고 그냥 용발 모데카이저 해야 될 것 같네요, 또. 이러고 워모그 하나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니까 이, 계속해서 이제 힘이 좀 아쉽네요.
이게 용발이 요즘 별로 안 좋아서
그니까 용발 만들기 싫은데 두 개 두 개 주면은 뭐 어쩔 수 없이 만들어야 되니까, 그쵸? 또 골드.
햇냠은 일단 별로 안 좋을 것 같고요. 저거 돌려봐 주시고 일 번, 삼 번 돌려보죠.
네.
회복이고 먹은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회복애구 가지고요.
<clears throat> 오!
케일.
이거 찍고 가자, 동네.
케일. 뭐 올라프 계속 나오는데요?
홀라프 리롤덱 각이었네. 아칼리. 나이스.
어, 카스 좋고요.
계속 돌리나요?
네네, 이십 원까지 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왜 자꾸 한 장 남기고 쏘고 있다고요?
오우.
엎치, 엎치죠, 엎치죠, 엎치고, 저, 카스, 나이스.
<laughs>
이러면 이제, <clears throat> 팔 레벨 저 캐넨 들어가고,
할렙 케넨. 아, 근데 이거 너무 센데요?
음, 아, 근데 이게 아직 삼 템이 좀 안 들어간 게 큰 것 같아요.
저, 여러분 근데 전판에 만난 사람이 너무 셌었죠?
이게,
제드 헤드라이너라서.
이게 케일이 지금도 보시면 구인수 하나로는 엄청 답답해요.
맞아요. 좀 느린데요, 조금.
어, 어, 조개 아리가 남, 아, 아, 조개 먹을까요?
아, 아, 뺏겼네. 아, 여기서 템 안 만들어지는 건 너무 아깝네요.
네. 일단은 곡궁 케일 넣어줄까요? 여기서 그냥 구인수가 안 되더라도 레드 뭐 이런 거 주면 되니까.
레드. 음.
아, 이게 특배 상대로는 상성이 엄청 좋긴 한데.
아, 좋아요?
네네. 아닌가?
<laughs>
제가 생각, 생각하기엔 엄청 좋다고 느꼈거든요. 이게 원래 pentakill이 잘 잘 이기잖아요.
네. 근데 케일은 아니죠. 아,
아, 아, 이거 평타 한 대 차.
그리워 만나라.
제발.
아직도 <laughs> 오 레벨인데요?
저기는 살짝 패작인데요. <laughs> 구인수만 하나 더 있어도 이기는 매칭이 두 번이나 있었는데,
<laughs> 네. 근데 거학도 좋을 것 같아요.
리롤덱 많으니까 거합도. 이게 지금도 보시면 저거 우르곳 이성이 딜이 말이 안 돼요. 제발.
어, 지팡이.
어, 지팡이 좋고요. 팔렙 찍고 돌려보자. 오, 이거 그냥 쓰죠? 네네, 좋아요. 이러고 저희 질 때까지 한번 돈을 모아볼 만한 것 같아요.
네네.
격투 카서스에 쌈파 만들어줄게요. 무대에 구석에 있어서
카서스궁 들어가고, 카서스궁 한 번 더. 아, 못 썼네요.
괜찮아요. 이겼, 이긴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이겼어요.
이제 딱 구 레벨 가지면 요리계 비에고 들어가면 끝이거든요.
네. 요리계 비에고.
이게 또 세나가 저 허수아비가 좀 카운터예요.
음, 기물이 좀 많으니까.
어, 이기는 거 좋네요.
어, 센데요, 세나?
대천사 복원 너무 맛있어 보이거든요. 음, 대천사 먹죠. <laughs> 사실 대천사가 먹고 싶긴 했어요.
어, 아칼리 이성가 하지.
오, 너무 좋아요. 요릭 일성, 비에고 일성 한 마리씩. 그거면 충분히 일, 이 등 될 것 같거든요.
잠시만요. 구 레벨 찍스 이성.
그래도 우리 아칼리 이성에 카서스 이성이긴 해요.
어, 용발도 있고.
오.
와, 근데 케일 너무 세다.
아, 확실히
자,
왜 저기 뒤까지 안 뛰어가나 이거 허수아비?
어, 이거 원래 집까지 뛰어가지 않나요?
그 가다가 많은데 일부러? 아칼리가 어그로 끌어주고 카서스 쿵 들어가 주면서 연승 끊어주고.
저 피백은 저희가 또 못 보거든요.
한 턴 참나요? 여기서 구 가나요?
아, 동훈이 확실하게 뽑으려면, 아, 그래도 무서우니까 지금 찾죠. <laughs>
지금?
네.
무서우니까
돌려보고, 이러, 이거 소나 한 마리 넣고 끝내죠. 아무거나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수호자로 돌릴게요.
구심, 아, 까골 모데, 까골 모데. 아까 딱 그 모데가 한 턴 버텼으면 이기는 구도였죠.
네. 음, 그래서 모데한테 템을. 오, 케일이?
좀 더 보시면,
와, 다른데요, 케일?
자, 돌려볼까요?
좋아요. 한번.
한 번만 주어.
오, 요리.
오오, 요리. 아무거나 팔고, 요리 넣어주시고. 자, 이제 비에고 넘어오면 돼.
비에고 너만 오면 고.
카나타님은 이번 판 십 레벨 가실 판이라.
어, 클론 만난 거 좋아요. 뛰어라, 뒤까지 좀. 어, 뛰었어요, 살짝.
어, 이번엔 뛰네요.
네. 우리가 여기 한 번 아까 이겼어가지고 살짝 자신감이 있는데요.
자,
어, 어, 클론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쉽게 이겨주고요.
시원시원하죠, 케일. 펜타킬. 아, 비에고야.
어, 올라프라도?
에, 올라프 넣어주죠.
어, 벼고.
어, 왔고, 왔고.
아, 요릭을 같이 때리겠단 마인드. 근데 허수아비가 이제 먼저 무조건 맞아주죠. 아칼리 날라갔고, 카서스 궁에다가 케일이 세나를 먼저 오!
어, 이게 허수아비가 엄청 좋아요.
때려주면서
그쵸.
잠시만 멈춰. 나이스.
일 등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
오!
펜타.
펜타킬. 아, 근데 이거 지금 주례가 없긴 한데, 이 도장이 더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 그럴까요?
이거는 도장 요릭으로, 어, 이 비에고 이상 시키면.
어? 비에고가 뜰 때 됐잖아.
<gasps>
뭐가 됐든.
올라프야, 이거는 요릭 주죠. 고점 봐야 돼.
오, 용발 피바. 아, 여기가 좀 많이 세진 것 같아요. 저기 둘 다 이기는 거 봐서는.
아, 우리 모데카이저가 가고일 때문에 한번 버텼고.
아니다. 동글님, 케일 손 안 보이는데.
와! 가.
돌, 제발.
와! 요, 요햄!
자, 모두들 수고하셨고요.
그가 왔다. 웅장하다.
뭐예요? 신랩 가서 이제 케인 놓고 끝.
삼 이 단화까지. 케일덱 장인인데요, 그냥.
제가 처음부터 그쵸. 제가 케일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사실 여기는 이제 요릭 없어도 이겼었는데 요릭까지 나오니까 케이틀린 삼성을 노릴 수 있다.
십 렙 못 가거든요. 음, 데캡, 데캡.
네.
데카스고,
아, 근데 칠 스테이지로 왔어요.
음, 이거는 더페이드로는 저희 못 이겨요.
그쵸.
저희는 요리 이성.
요릭 이성. 요릭 어딨죠? 여기.
지금 돈 소환했죠?
오?
아이, 동글님.
아, 맞죠? 의심 살짝 했는데.
의심하지 말아주시고.
네. 십 레벨 이거 언제 가나요?
어, 두 턴만 버티면 되네요.
두 턴 버티면 게임 끝나는데요?
일단은 저 삼 등 분한테는 절대 절대 안 져요. 지더라도 카나타님인데,
오! 먼저 때려.
아이, 저희 동글님 요리 이성.
어?
어? 동글님, 저희 캐리가 몇 명이죠?
캐리가 네 명.
자,
캐리가 네 배. 카트.
아, 이거 저희 한 번 저도 안 죽으니까 엎치고 딱 비에고 들어가면.
네, 엎치고 또 이기는 게 또 맛있을 것 같으니까. 스테이지 다이버를 넣었네요.
근데 이게 십 렙에 이블린 조금 그렇다. 그죠?
아, 십 렙 이블린 좀 짜치긴 하네요. 어?
어? 안 짜치시. 뭐죠? 아까랑 뭐가 그렇게 달라진 거지?
아!
아, 또 이 등이야.
아, 근데 상대가 너무 사기 쳐놔가지고 이거는 뭐 사실상 일 등이나 다름없죠.